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하는 것에 대한 요구, 적극적인 명령을 오늘 보게 될 겁니다. 자, 그럼 먼저 키워드를 볼까요? 자, 자족이라는 말을 해서, 오, 탐심이라는 말을 하면서 자족이라는 말을 씁니다. 결국은 이 적극적인 요구가 뭐예요? 탐심을 버리기 위해서는 자족을 해야 되는 거예요. 만족을 해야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조문을 통해서 확인해 볼까요? 자, 10계명이 명하는 것, 요구하는 게 무엇입니까? 자, 제10계명이 명하는 것은 우리 처지를 만족히 여기고 이웃과 그 있는 모든 것에 대해서 의롭고 사랑하는 마음까지 품어야 합니다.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있는 적극적인 방법이 뭐라고요? 바로 온 마음을 다해서 이런 죄를 미워하고 만족하게 오늘 하나님 앞에 가지는 이 적극적인 의미와 또 계명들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키고 자족하고 사랑하는 거예요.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 이웃을 지켜줄 수 있어야 되겠죠. 자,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이 적극적인 요구는 탐심을 버리고 작은 욕망이나 내 생각이 점점 커져가는 이런 것들까지도 내려놓고 바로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사랑하는 위함이 있는 탐심, 우상숭배, 이런 것들을 버려놓고 바로 하나님 앞에 적극적인 면으로 우리 마음의 문제, 우리 욕망의 문제를 다루도록 하는 거예요. 결국은 내가 모든 것에 대하여 자족할 때 의롭고 사랑하는 마음을 품고 이웃을 지켜줄 수 있는 마음이 생기겠죠.